여름이 찾아올 때마다 반복되는 고민이 있습니다. 숨이 턱 막히는 더위 속에서 에어컨 없이는 정말 견디기 어렵죠. 하지만 한 달 뒤 고지서를 받아보면 이런 말이 절로 나옵니다. 이게 전기세야, 세금이야? 저는 이십 년 넘게 에어컨을 설치하고 수리해 온 쿨마스터 이종수 기사입니다. 그동안 수천 가구를 방문하며 확인한 진실 하나가 있어요. 이십육 도가 적정 온도라는 말은 이제 틀렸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바로 그 이유를 설명드리고 단순히 온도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전기세는 절반, 건강은 두 배 좋아질 수 있다는 걸 직접 보여드릴게요. 작년 팔월 기억에 남는 방문이 있었어요. 칠십 대 후반의 박수님 할머니가 전화를 걸어오셨습니다. 에어컨이 고장났다는 신고였죠. 현장에 가보니 에어컨은 멀쩡했어요. 문제는 전기세였습니다. 한 달에 십칠만 원씩 나오는 전기요금 때문에 에어컨을 거의 끄고 지내셨던 거예요. 수님 할머니 댁은 삼십 평대 아파트였어요. 혼자 사시는데 거실 에어컨 하나로 온 집을 시원하게 만들려고 하루 종일 이십사 도로 틀어놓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조금만 온도를 올리면 금세 더워지고 그러면 또 온도를 내려야 하는 악순환이 반복됐던 거죠. 저는 수님 할머니께 한 가지 제안을 드렸어요. 일주일만 이십팔 도로 설정하고 지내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처음엔 말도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십팔 도면 덥지 않겠냐고요. 하지만 제가 직접 설정을 바꿔드리고 선풍기까지 함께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어요. 일주일 뒤 수님 할머니가 다시 전화를 주셨는데 목소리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전기세 걱정 없이 하루 종일 에어컨을 켜놓고 지낼 수 있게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다음 달 전기요금은 육만 원대로 떨어졌어요. 이런 경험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같은 아파트, 같은 구조, 같은 에어컨을 사용하는 두 가구의 전기세가 완전히 다른 경우를 수없이 봤습니다. 한 분은 이십육 도로 설정해서 십사만 원, 다른 분은 이십팔 도로 설정해서 육만 원. 도대체 왜 이런 차이가 나는 걸까요? 바로 에어컨의 온도와 활용법 때문입니다. 이십육 도가 가장 시원하고 효율적인 온도라고 믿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이 온도는 삼십 년 전 정부 캠페인에서 비롯된 기준일 뿐이에요. 지금의 에어컨 기술과 우리의 생활 환경은 그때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에겐 이십팔 도가 훨씬 더 편안하고 건강한 온도입니다. 왜 그런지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에어컨은 하루 사 시간에서 오 시간밖에 안 썼는데도 전기요금은 십사만 원, 십오만 원씩 나오는 경우 말이에요. 실제로 제가 방문한 어르신 댁에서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납니다.
지난달에 방문한 팔십 세 김경호 선생님 댁과 바로 옆집 칠십구 세 이영희 할머니 댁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두 분 모두 같은 아파트 같은 층에 사시고 집 구조도 동일하며 에어컨 모델도 똑같았어요. 하지만 전기요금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경호 선생님은 매일 오후 이 시부터 칠 시까지 오 시간 동안 에어컨을 이십육 도로 설정해서 사용하셨어요. 그런데 전기요금이 십사만 원이나 나왔습니다. 반면 옆집 영희 할머니는 같은 시간대에 이십팔 도로 설정하고 선풍기를 함께 사용하셨는데 전기요금이 육만 원밖에 안 나왔어요. 처음엔 저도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겨우 이 도 차이인데 이렇게 큰 차이가 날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에어컨의 작동 원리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어요. 에어컨은 설정 온도에 도달하면 압축기 작동을 줄이거나 멈춥니다. 그런데 이십육 도로 설정하면 실내 온도가 조금만 올라가도 다시 압축기가 풀 가동으로 돌아가죠. 이 과정이 하루 종일 반복되면서 엄청난 전력을 소모하게 됩니다. 반면 이십팔 도로 설정하면 실내 온도 변화가 적어서 압축기가 껐다 켜지는 횟수가 현저히 줄어들어요. 여기에 습도까지 자동으로 조절되면서 체감 온도는 실제로 이십사 도에서 이십오 도 정도로 느껴집니다. 경호 선생님께 이 사실을 설명드리고 이십팔 도로 바꿔보시라고 권했어요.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지만 일주일 뒤 연락이 왔습니다. 실제로 더 시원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온도계로 재봐도 습도가 낮아지니까 체감 온도가 훨씬 낮게 느껴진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런 경험을 통해 깨달은 게 있어요. 우리가 그동안 알고 있던 상식이 틀렸다는 것입니다. 이십육 도가 적정 온도라는 건 옛날 이야기예요. 지금은 이십팔 도가 오히려 더 시원하고 건강하며 경제적인 온도입니다. 특히 어르신들에게는 더욱 그래요. 나이가 들면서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지는데 너무 차가운 온도는 오히려 몸에 무리를 줍니다. 관절이 아프고 혈압이 불안정해지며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이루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십팔 도로 설정하면 이런 문제들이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실내외 온도 차이가 적어서 몸의 부담이 줄어들고 혈압도 안정적으로 유지되죠. 밤에도 너무 춥지 않아서 숙면을 취할 수 있어요. 혹시 지금 몇 도로 설정하고 계신가요? 만약 이십육 도 이하로 설정하고 계시다면 오늘부터 이십팔 도로 바꿔보세요. 처음엔 조금 적응 시간이 필요할 수 있지만 며칠 지나면 이게 더 시원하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 사실을 깨달은 건 수많은 고객들과의 경험 덕분이에요. 몸이 덜 차고 전기세도 줄고 수면의 질까지 좋아졌다는 피드백을 계속 받으면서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작년 여름 칠십오 세 최명자 할머니가 특별한 고민을 가지고 저를 찾아오셨어요. 에어컨을 켜면 너무 추워서 이불을 덮고 자야 하는데 그러면 또 답답해서 잠을 못 이룬다는 거였어요. 그렇다고 에어컨을 끄면 너무 더워서 잠들 수가 없고요. 명자 할머니는 당뇨와 고혈압을 앓고 계셨어요. 의사 선생님이 실내 온도를 너무 낮게 하지 말라고 당부하셨는데 이십육 도로 설정하면 새벽에 너무 추워서 몸이 굳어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밤마다 에어컨을 켰다 껐다 하는 걸 반복하셨대요. 이런 상황에서 가장 우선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나에게 맞는 온도로 바꾸는 것이에요. 저는 명자 할머니께 이십구 도로 설정하고 주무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엔 덥지 않겠냐고 걱정하셨지만 선풍기와 함께 사용하면 오히려 더 시원하다고 설명드렸어요. 일주일 뒤 명자 할머니가 연락을 주셨는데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다고 하셨어요. 밤에 이불 없이도 편안하게 잠들 수 있게 됐고 아침에 일어나도 관절이 아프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무엇보다 혈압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변화였어요. 실제로 이십팔 도에서 이십구 도 사이의 온도가 어르신들에게 가장 적합한 이유가 있어요. 이 온도대에서는 습도가 자동으로 조절되면서 체감 온도가 이십사 도에서 이십오 도 정도로 느껴집니다. 그리고 실내외 온도 차이가 적어서 몸의 부담이 줄어들죠. 또 다른 경험도 들려드릴게요. 육십팔 세 박정남 선생님은 에어컨을 틀면 항상 무릎이 아프다고 하셨어요. 관절염이 있으신데 찬 바람 때문에 무릎이 더 아파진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여름에도 에어컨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선풍기만 사용하셨대요. 정남 선생님께도 이십팔 도 설정을 권했습니다. 바람 방향도 천장 쪽으로 향하게 해서 직접적으로 몸에 닿지 않도록 했어요. 그 결과 무릎 통증 없이 시원하게 지낼 수 있게 됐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경험들을 통해 알게 된 게 있어요. 이십팔 도가 단순히 전기세를 절약하는 온도가 아니라 건강에도 훨씬 좋은 온도라는 것입니다. 특히 관절염, 혈압, 당뇨 등 만성질환이 있는 어르신들에게는 더욱 그래요. 그럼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이십팔 도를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처음부터 이십팔 도로 설정하면 시간이 오래 걸려서 덥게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단계적으로 온도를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십팔 도가 더 시원한 이유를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습도 조절 때문입니다. 에어컨을 이십팔 도로 설정하면 온도뿐만 아니라 습도도 자동으로 조절돼요. 습도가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사이로 유지되면서 체감 온도가 이십사 도에서 이십오 도 수준으로 느껴집니다.
또한 온도 변화가 적어서 에어컨을 껐다 켜는 횟수가 현저히 줄어들어요. 이게 바로 전기세 절약의 핵심입니다. 이십육 도로 설정하면 실내 온도가 조금만 올라가도 압축기가 다시 풀 가동으로 돌아가는데 이십팔 도로 설정하면 그런 일이 훨씬 적어져요. 혈압, 관절, 수면에도 더 안정적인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실내외 온도 차이가 칠 도에서 팔 도 정도로 줄어들면서 몸의 부담이 적어지죠. 특히 밤에 너무 춥지 않아서 이불 없이도 편안하게 잠들 수 있어요. 혹시 지금 몇 도로 설정하고 계신가요? 만약 이십오 도 이하로 설정하고 계시다면 오늘부터 단계적으로 올려보세요. 단계별 설정법을 알려드릴게요. 처음 일 시간은 이십오 도로 설정하세요. 이 시간 동안 실내 온도가 빠르게 내려가면서 습도도 함께 조절됩니다. 그 다음 삼십 분은 이십칠 도로 올려주세요. 이때부터 체감 온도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기 시작해요. 그 이후부터는 이십팔 도로 유지하면 됩니다. 이렇게 단계적으로 온도를 조절하면 처음부터 이십팔 도로 설정했을 때보다 훨씬 빠르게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요. 혹시 처음부터 이십팔 도로 설정하고 시간이 오래 걸려서 덥게 느끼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럴 때는 이 방법을 사용해 보세요. 자동 모드와 바람 방향 설정도 중요해요. 리모컨에서 자동 모드를 선택하면 온도와 습도를 자동으로 조절해 줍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 수동으로 설정하면 온도만 조절되고 습도는 그대로 유지돼요. 하지만 자동 모드를 사용하면 습도까지 함께 조절되면서 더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바람 방향은 천장 쪽으로 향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냉기가 천장을 타고 순환하면서 실내 전체가 골고루 시원해져요. 직접 몸에 바람이 닿지 않아서 관절이 아프거나 목감기에 걸릴 위험도 줄어들어요. 리모컨에서 바람 방향은 어디로 설정되어 있으신가요? 만약 사람 쪽으로 향하게 되어 있다면 오늘부터 천장 쪽으로 바꿔보세요. 선풍기 활용법도 말씀드릴게요. 에어컨과 선풍기를 함께 사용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선풍기는 에어컨 바람과 같은 방향으로 설정해 주세요. 그러면 냉기 순환이 더 활발해져서 실내 전체가 균등하게 시원해져요. 특히 벽면 반사를 활용하면 더 시원합니다. 선풍기를 벽 쪽으로 향하게 하면 바람이 벽에 부딪혀서 실내 전체로 퍼져나가요. 이렇게 하면 직접 바람을 맞지 않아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선풍기 전기세는 한 달에 약 삼천 원 정도예요. 에어컨 전기세와 비교하면 정말 미미한 수준이죠. 선풍기를 그냥 벽 한쪽에 두고만 계시는 건 아니신가요? 위치와 방향을 조절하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외출 시 온도 관리도 중요해요. 삼십 분 이내로 외출하실 때는 에어컨을 그대로 켜두세요. 껐다가 다시 켜는 것보다 전기세가 더 적게 나와요.
삼십 분에서 이 시간 정도 외출하실 때는 삼십 도로 설정해 두세요. 귀가 후에는 바로 온도를 낮추지 마시고 이십칠 도로 설정한 뒤 삼십 분 후에 이십팔 도로 맞춰주세요. 귀가하자마자 이십오 도로 확 낮춰버리는 실수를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러면 오히려 더 오래 걸리고 전기세도 더 많이 나와요. 건강 이점도 말씀드릴게요. 이십팔 도 설정은 관절, 혈압, 당뇨의 안정적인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실내외 온도 차이가 줄어들면서 감기나 불면증도 예방할 수 있어요. 수면의 질도 상당히 좋아집니다. 최근에 밤에 너무 추워서 이불을 덮고 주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럴 때는 온도를 이십구 도로 올려보세요. 처음엔 조금 덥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 삼십 분 정도 지나면 적응되면서 편안하게 잠들 수 있어요. 시간대별 온도 전략도 있어요. 오전과 저녁에는 이십팔 도로 설정하세요. 한낮 폭염 시간대에는 이십칠 도로 낮춰도 괜찮아요. 취침 전후에는 이십구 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혹시 시간대 구분 없이 하루 종일 같은 온도로 유지하고 계신 건 아니신가요? 시간대별로 온도를 조절하면 더 시원하면서도 전기세를 절약할 수 있어요. 이제 실천 방법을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부터 어떤 것을 가장 먼저 바꿔보시겠어요? 저는 온도 설정부터 바꾸시라고 권하고 싶어요. 아침에는 이십팔 도, 낮에는 이십칠 도, 밤에는 이십구 도로 설정해 보세요. 바람 방향도 위로 향하게 하고 자동 모드를 선택하세요. 선풍기가 있으시다면 에어컨과 같은 방향으로 설정해 주시고요. 외출할 때는 껐다 켜는 대신 삼십 도로 유지해 보세요. 이 중에서 가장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건 무엇인가요? 아마 온도 설정일 거예요. 리모컨 하나만 조작하면 되니까요. 오늘부터 이십팔 도로 설정하고 며칠 동안 사용해 보세요. 처음엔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적응 기간이 필요합니다. 첫날은 조금 덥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틀째부터는 습도가 조절되면서 체감 온도가 낮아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사흘째부터는 이게 더 시원하다고 생각하시게 될 거예요. 실제로 제가 가장 많이 들은 피드백이 바로 이거예요. 처음엔 좀 더운가 싶었는데 이게 더 시원하네요. 그리고 전기세도 확실히 줄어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지난주에 연락을 받은 팔십이 세 송기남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처음엔 이십팔 도가 말도 안 된다고 하셨어요. 더운데 온도를 올리라니 무슨 소리냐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직접 설정해드리고 사흘 동안 사용해 보시라고 부탁드렸습니다.
사흘 뒤 기남 할아버지가 전화를 주셨는데 정말 놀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더 시원하고 밤에도 편안하게 잠들 수 있게 됐다고 하셨어요. 무엇보다 전기세 걱정 없이 하루 종일 에어컨을 켜놓을 수 있게 된 게 가장 큰 변화였다고 하시더라고요. 다음 달 전기요금이 나왔을 때 기남 할아버지가 다시 연락을 주셨어요. 이전에 십삼만 원이었던 전기요금이 오만 원으로 떨어졌다고 하시면서 정말 고맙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변화를 보면 저도 정말 뿌듯해요. 여러분도 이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이십팔 도의 마법은 정말 놀라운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전기세는 절반으로 줄어들고 건강은 두 배로 좋아져요. 밤에도 편안하게 잠들 수 있고 관절이나 혈압 걱정도 덜 수 있어요. 이 정보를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세요. 옆집 어르신이나 친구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작은 실천 하나가 한 달 전기세 오만 원에서 팔만 원 절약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더 중요한 건 건강한 여름을 보낼 수 있다는 거예요. 며칠 전에 방문한 칠십사 세 김순옥 할머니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십팔 도로 바꾸고 나서 밤에 잠을 깊게 자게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전에는 너무 추워서 새벽에 깨는 일이 많았는데 이제는 아침까지 푹 잘 수 있다고 하셨어요. 순옥 할머니는 당뇨가 있으신데 혈당 수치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너무 찬 온도에서 지내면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는데 이십팔 도로 설정하고 나서는 그런 문제가 줄어들었다고 해요. 이런 변화들을 보면서 느끼는 게 있어요. 이십팔 도가 단순히 전기세를 절약하는 온도가 아니라 우리 몸에 가장 적합한 온도라는 것입니다. 특히 어르신들에게는 더욱 그래요. 여러분 모두 이십팔 도의 마법을 경험해 보세요. 오늘부터 실천하시면 이번 여름은 정말 다르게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전기세 걱정 없이 시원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여름을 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이십팔 도 설정이 익숙해지면 이십구 도까지도 시도해 보세요. 특히 밤에 주무실 때는 이십구 도로 설정하면 더 편안하게 잠들 수 있어요. 처음엔 조금 어색하실 수 있지만 며칠 지나면 이게 정말 최적의 온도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십팔 도의 마법, 이제 여러분도 경험해 보세요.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